반갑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제이십칠 차 세풍초등학교 동문회 사무국장을 맡은 십삼 회 김경은입니다. 칠 회 서경숙 회장님을 중심으로 사 회 배경선 추진위원장님과 각 기수 임원님들과 홍보, 준비 위원님들과 더불어 축제의 한마당을 준비해 보겠습니다. 이번 체육대회는 동문기금과 동문님들의 후원금으로 진행하려 합니다. 실내체육관에서 칠공팔공과 더불어 추억을 함께 할 수 있는 총동문회를 계획하고 있사오니 많은 참석 부탁드립니다. 동문님들의 식사는 집행부에서 일괄 준비합니다. 그리고 가벼운 운동복 차림도 좋고 이쁘게 단장하고 오셔도 좋을 듯 합니다. 모두가 행복해하는 동문체육대회가 될 수 있도록 임원진 모두 열심히 봉사하겠습니다. 응원과 격려 팡팡 주십시오. 동문님들이 많이 참석하셔서 사월 이십일 동문체육대회 축제의 한마당을 즐겨주시길 바랍니다. 세풍초등학교 총동문체육대회 화이팅입니다. 감사합니다.